영상 편집을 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. 스마트폰으로도 할 수 있고 컴퓨터로도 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다시 컴퓨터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Vegas Pro, After Effects, Premiere Pro 등 이 밖에도 수많은 편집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어도비의 애프터 이펙트는 영상 제작에서 많이 쓰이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. 모션 그래픽이나 씨지 합성 등 투디 컴퓨터 그래픽 제작에 자주 쓰이는 프로그램이죠. 이 영상도 애프터 이펙트로 편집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도대체 우리가 배운 수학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? 바로 이 프로그램에서 삼각함수를 응용하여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애프터 이펙트에는 표현식이라는 기능이 존재합니다. 표현식에서는 각종 함수나 수식을 입력하여 영상에 존재하는 물체에 다양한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Math 함수에 포함된 삼각함수를 이용하여 물체의 위치를 조정하거나 크기를 조정하는 등 움직임을 줄 수 있는데요. 주기함수의 특징을 이용하여 위아래를 왔다 갔다 하거나 특정한 궤도로 빙글빙글 도는 것과 같이 다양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사용하며 값을 조정해가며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표현식 말고도 Wave Warp 효과를 이용하면 사인 곡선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걸 이용해서 파도를 만들거나 펄럭이는 깃발을 만들거나 구불구불 움직이는 움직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효과도 마찬가지로 값을 조절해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앞서 말한 두 기능을 잘 활용한다면 영상에 언급한 것 외에도 훨씬 더 다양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수학 심층 주제 탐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